인연이 끝날 때 마음을 놓는 연습, 보내는 것이 진짜 사랑입니다. 붙잡고 싶은 사람이 있었습니다. 함께한 기억들이 너무 많아서 도저히 놓을 수 없던 인연이었습니다. 그 사람과 나눈 말, 같이 걷던 길, 평범한 순간들이 다 선명해서 이별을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. 하지만 점점 그 사람은 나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었죠. 그럴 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떠나는 인연은 그 사람의 잘못도 당신의 부족함도 아니다. 그저 인연이 다한 것일 뿐이다. 끝난 인연을 억지로 붙잡는 건 손에 칼날을 쥐는 것과 같습니다. 흩어지는 것을 슬퍼하지 마세요. 그 인연은 당신에게 한 시절의 배움과 사랑을 주고 간 것입니다. 지금 떠나는 인연이 당신을 아프게 할지라도 그 자리에 새로운 평화가 깃들게 될 것입니다. 그 사람이 떠난 자리에 당신의 삶이 다시 피어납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진짜 인연은 잡지 않아도 머무른다.